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2월 23일 금요일 자정이 넘었습니다. 네, 보자면 어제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오른 것 같긴 합니다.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예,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 걸어놨던 것들이 좀 팔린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느낌으로 팔렸네요. 오른 것들이 꽤 있습니다. 뭐 아더, 메탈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대부분 오른 것들이 있었죠. 비트도 4천만 원을 깔끔하게 한번 찍고 살짝 내려온 것 같습니다. 조정이 와야죠. 그래요. 과연 또 오늘 밤에 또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 뭐 파월이 지금 뭐 11시에 그래가지고 뭐 금리 인상을 연내 두 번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뭐 영향이 있겠죠. 근데 일단 조정이 좀 와주는 건 맞다고 보고요. 31,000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29,500까지 갔다가 다시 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조정은 오는 게 맞고 와야지 또 더 길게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존버하는 입장에서 조정 좀 잘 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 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진행된 것 같습니다. 3만 달러도 한번 찍었었으니까 예, 이런 느낌이었죠. 예, 이렇게 됐었습니다. 여기에서 과연 얼마큼 버틸지 한번 지켜보시죠. 일단 3만 달러 찍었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고요. 약간 희망적인 얘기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사기 얘기도 있고요. 두 달 만에 3만 달러 돌파했다. 파월이 얘기하기를 비트코인 화폐 지위를 가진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약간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조금 오른 것 같다라는 식이 있고, ETF 이제 각종 다른 곳에 전부 다 같이 해보려고 발키리도 신청을 했더라. 뭐 얘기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는 건 좋은데 이제 승인이 되느냐가 문제겠죠. 일단은 뭐 기대를 해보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유럽 대형 수탁은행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프랑스 쪽에 코인 관련 custody license를 획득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뉴스는 꽤 좀 있는데 또 모르지요. 결국 하루 인베스트 말 많은데 이제 전직원 고용해지 통보해서 내보내면서 이제 약간은 이제 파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공지사항이 굉장히 어떤 변호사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받은 그런 느낌인 거죠. 사실 피해자분들이 정말 보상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과거도 그랬습니다만 코인 관련된 업체 거래소뿐만 아니라 그런 업체들이 먹고 튈 때 어떻게 먹었는지 어떻게 빼돌리고 얼마큼 자기네들 형을 어떤 그 징역을 줄이기 위해서 무슨 짓을 했는지를 이미 다 변호사들은 알고 그게 루트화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당한 피해자들이 아무리 무슨 짓을 해도 이게 보상이 안 되고 결국은 파산통은 납니다. 변호사만 좋아요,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수십 건들이 일어나고서 몇 년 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아, 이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솔직히 안 드는 거죠. 그러니까 피해자분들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거는 좀 씁쓸하지요. 잘 되면 좋겠습니다만 실제로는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있으니까 보니까. 그리고 뭐 주식도 관련해 가지고 슈퍼개미 김정환 누군지 모르지만 전 주식을 안 하니까요. 근데 사기꾼이죠. 그냥 보면 알 수 있죠. 50만 명이 넘는 주식을 뭐 찝어주고 뭐 올라요 떨어지고 이딴 소리 하는 인간들은 전부 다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거래소들 얘기죠. 100만 원어치 팔면 65만 원이 이익이더라. 업비트 어마어마하죠. 그래요. 그리고 크래프톤 뭐 고래 시세가 좋은 회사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거기에서 아주 업비트가 시원하게 꼈네요.
굉장히 많이 남는 그런 아무래도 업종이겠죠. 반면에 또 빗썸은 또 현재 폐업, 빗썸은 계열사들이 약간 좀 좋지 않은가 봐요. 근데 빗썸이니까 뭐 크게 뭐 놀랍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그런 수준인 것이죠. 그래요. 그리고 예, 김남국 의원 얘기들, 상장 전에 잡코인을 반복해서 투자했더라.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걸 이제 미리 알았냐 모르냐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좀 더 크겠죠. 뭐 잡코인 반복 투자하는 거야 뭐 코인 충이 다 하는 거니까 뭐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얘기입니다. 굉장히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뭐 1033조 부실 조짐, 금융 불안 이런 것들 굉장히 대출 뭐 이런 것들 맨날 나오죠. 정말로 준비가 언젠가 터질 것 같으니까 저희들이 맞을 것 같은데 무엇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파산에 또 파산, 역대 최대 20대들은 코인 주식 실패 급증. 너무 위험한 상황인 거죠. 이러다 보니까 범죄도 많아지게 되고 그냥 크게 한번 한탕 해먹고 깜빵 갔다 오자, 2, 3년 살다 오자, 이게 큰 것 같습니다. 이웃과 주차 70대 분이 진검 휘둘러가지고 양손 못 잡아서 피해자고 77세 분이에요. 네, 좀 말싸움이 났나 봐요. 55세가 크게 싸움이 나다 보니까 집에 가서 좀 큰 피해를 낸 것 같습니다. 어떤 나이 드신 분들은 뭐 6.25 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기 고집이 세고요. 그런 것도 있고 어떻게 좀 그렇죠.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는데 결과적으로 각종 사람들이 화가 많고 분노가 많이 쌓여 있고요. 그래가지고 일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은데 잃을 거 없는 분들, 특히 요즘 돌려차기 정정 마찬가지인 게 그냥 사람 어떻게 그냥 한 방에 해보고, 예, 교도소 밥 잘 나오니까. 근데 정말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되는 게 이게 대한민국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해지죠. 그래요. 굉장히 씁쓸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건설업 얘기인데 평당 건축비가 1년 사이 2배 올랐다라는 식인데 건설사들이 언론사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건설사들 좋은 쪽의 기사를 아마 내보내겠죠. 약간 좀 꼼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담합한 다음에 또 올려버리게 되면 또 집값은 좀 그렇겠죠. 마지막으로 초등 의대반 얘기. 지방도 난리 났다. 메디컬 고시가 된 수능. 이제 수능은 의대하기 위한 어떤 시험이죠. 초등, 충남 홍성까지 수능 의대반. 읍단위도 사교육이야. 근데 이게 몇 년 지나게 되면 분명히 이게 결과 나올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이 참 좀 안타깝네요. 이상적인 분위기가 좀 그렇습니다. 과연 또 오늘 밤엔 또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